월급쟁이도 부동산 투자가 가능할까요? 월급쟁이 직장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과 맞벌이하는 월급쟁이 부자들의 저자이자 부동산 최연소 디벨로퍼 김진원입니다. 영업사원이거나 자영업자라고 한다면 소득이 불규칙적이잖아요. 하지만 월급쟁이 직장인들은 소득이 규칙적입니다. 따라서 은행을 이용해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것을 시각화하고 수치화해라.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종잣돈을 마련하고요. 그 종잣돈 범위 내에서 투자가 가능한 물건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투자 물건이 선정되었다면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내가 시세 차익을 원한다면 시세 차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될 것이고, 내가 다달이 받는 수익을 원한다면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내가 나에게 맞는 투자 물건을 선정하셔서 투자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급쟁이들도 충분히 부동산 투자가 가능한 겁니다.